따니 그려볼게요. 따니. 따니 제가 사진을 사실 봤거든요. 따니가 이렇게 생겼어요. 머리가 요렇게 돼가지고 어, 따니 얼굴을 봤어요. 예, 사실은 여러분들 자. 아, 진짜 나 진짜 이렇게 할 때 얼굴 라인 그릴 때 진짜 난 쾌감이 느껴져. 쾌감이. 어, 잘 이렇게 잘 이렇게 이쁘게 되면 어, 쾌감이 느껴져요. 얼굴이 라인 그리기 어렵거든요, 여러분들. 예. 어! 아, 실패했다. 조절 실패했다. 아, 아, 어, 이거 아니다. 뭐 이런 거 적혀 있어요. 어, 얘가 입고 있는 옷에 이런 거, 이런 거 적혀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뒤에 이제 칼 들고 있는 거죠. 칼. 예, 칼 들고 있고. 예. 주식 떨어지면 이제 칼빵 놓으려고. 예. 해맑게 웃고 있는데, 어, 뒤에 칼, 어, <laughs> 뒤에, 예, 요런 느낌. 너무 자세히 보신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 보이는 그대로 제가 그렸습니다. 예. 또 부끄러워가지고 따니가 또, 그죠? 부끄러워가지고, 이렇게 또. 예. 기분 좋은 거지. 어, 종근당 바이오 상한가 갔으니까 상한가 <laughs> 캔들 옆에 그려주겠습니다. 장대양봉. 어, 우리 또 따니가 상한가 먹었으니까, 예. 어, 상한가 앞으로 드신 분들은, 어, 멤버십 중에서 상한가 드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제가 그림을 그려서 드릴 거예요. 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상한가 드신 분들은 제가 메일로 그림을 그려서 드리겠습니다.
이 상처가 깊어 닿을 수 없으니.
예, 축하드립니다. 예, 따님이 상한가 드셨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드렸습니다. 앞으로, 예, 상한가 드신 분들은 제가, 어, 말씀하시면은 제가, 예, 그림하고 상한가 캔들까지 묵직하게 이렇게 그려가지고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상한가 캔들까지. 예, 따니 상한가 축하라고 이렇게 <laughs> 그림 저장해서, 어, 메일 주소 빨리 불러라. 메일 주소 빨리 보내줄 테니까 거절하지 마라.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너 부담 안 가져도 돼. 하트도 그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 하트를 왜 그려요, 쟤한테? 어? 쟤한테는 진짜 감정 일도 없어요, 사실은. 예. 예, 그래도 좀, 예, 이건, 그래도, 예, 그죠? 쪼매나게, 요 정도는 괜찮잖아요. 사부와 제자로서 이 정도는 괜찮잖아. 뭐, 그저, 묵직한 거 그런 하트는 좀 그래도 요런 거 쪼매난 거 괜찮았잖아요. 소심하게. 그죠? 요 정도는 봐도, 어, 요 정도는 사부와 제자로서 요 정도, 요, 어, 요 정도 하트는 괜찮습니다. 예, 덮어 쓸게요. 예, 덮어 쓰고, 이 보-, 다시 보내줄게.
단호박이 뭐야? 무슨 뭐가 단호박인데요? 뭐가? 단호박이 왜 칼 손절이에요? 단호박이? 에? 나 왜 내 혼자 이해 못하는 건가? 왜 단호박이 칼 손절이야? 두통 단호하다, 단호박이다. 그 진짜야? 내 놀리는 겁니까 지금? 아, 단호박을 칼로 자르니까 칼 손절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단호박이 왜 칼 손절이지? 아, 뭐, 왜, 아, 진짜 뭔데? 몰라. 아, 당근이다는 당연히 알지. 내 무슨, 무슨 사람을 뭘로 보나. 당근이다는 당연히 알지. 아니, 아니, 말장난 내가 아는데, 알, 그거는 솔직히 너무 억지 아니야? 아니, 그 세대 차이가 아니고 그건 억지지. 아, 뭔 세, 그런 말 쓰는 사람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단호박이라는 게. 아, 솔직히 주변에 다, 아이고, 단호박이다. 니 참 단호박이다. 그런, 쓰는 사람 있어요? 네? 아니, 옛날 사람이 아니고 단호박이라는 걸 누가 쓰는데. 완전 사람들, 와, 이거 한 팀이 돼가지고 사람 게 바보 만드네, 진짜. 아니, 사람 세, 아, 사람 세 명만 모이면은 진짜 한 사람 바보 만드는 거 쉽다, 어, 쉽다 하더만은 진짜 뭐 열 사람이 모여가지고 진짜 사부를 바보로 만들어버리네. 맞죠? 처음 듣잖아요, 그죠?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무슨 엄마가 써. 어디 사시는데? 아니, 소울스타님 모른다 하잖아. 뭘 잘 써요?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단호박은. 나 호박, 호박 자체를 안 먹어요, 또. 예, 아예. 호박을 싫어해. 전수진님, 아니, 최초로 채팅을 치는데 무슨 단호박이 네이버에 어학사전에 나와 있습니까? 참나 기가 막힌 소리 하시네. <laughs> 방송에 맨 처음 오셔가지고 채팅 치는 게, 어, 네이버 사전에 단호박 있어요.
왜 이제 까맣게
와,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니, 그렇게 의기투합해가지고 사람을 바보로 만듭니까?
날 버린 기억이 혹시라도 나처럼 울기만 할까봐
어디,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단호박이. 단호박, 단호한 사람 또는 상황을 이끌, 뭐?
못난 내 기억에 행복하지 못하면 안 돼요 그대까지.
아, 뭔 개소리야. 잠깐만 있어 봐봐. 호박 가운데 맛이 달아 식품으로 지배하는 호박을 이르는 말, 이게 단호박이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와, 이거 음모다, 음모. 네이버 이거 미쳤다. 와, 이게 언론 장악이가. 아니, 미쳤네. 아니, 아니, 뭐라고요? 단호박이 있다고? <laughs> 와, 미친, 미친 나라다, 진짜. 이게 나라냐? 아니, 세종, 세종대왕님이 우셔요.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게 무슨, 이게 하, 이, 이런 단어가 있어. <laughs> 진짜 미쳤네. 와, 세종대왕님께서 진짜 통탄하시겠다. 단호박이 저런 뜻을 만들어버리나. 와. 성격이나 언행이 단호한 사람이나 그런 사람이 태도를 <laughs> 빗대어 이르는 말? 네이버에 돈 먹였어요? 아니, 네이버에 돈 먹였어요? 진짜 처음 듣는데요? 여러분들 솔직하게, 아니, 처음 듣는, 아, 처음 들으시는 분 솔직하게 양심껏 일 번 눌러주세요. 아, 난 처음 듣는다. 일, 아, 일 번 세 개 눌러주세요. 어, 봐봐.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이거는 사람 바보로 만드는 거지. 어, 기철님도 몰랐는데. 음, 영걸님도 몰랐고요. 음? 아, 이거 네이버가 이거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씨, 당근 치면은 그러면 당근이다, 당연하다는 뜻이 나오냐? <laughs> 그러면, 어? 그럼 당근, 당근 어학선전 치면은 그럼 뭐, 당연하다는 뜻입니다. 뭐 이렇게 나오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재미있게 말하거나 강조하여 말할 때 당연하다의 뜻을 <laughs> 쓰는 말. 소리가 비슷하면서 의미가 전혀 다른 말로 바꾼 것이다. 아, 갑자기 어지럽네. 어이구요. 어, 갑자기 열난다 몸에. 아우, 열난다. 어이구, 피곤한데. <laughs> 어, 갑자기 피곤한데. 아, 단, 어, 단호박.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예, 예, 오늘부터 제가 한번 쓰, 어, 내일 한번 쓸게요. 내일 어디 가가지고, 예, 니 참 단호박이네? 하면서, 예. 내가 뭐 먹자 그러는데, 지가 뭐 돈가스 먹자 그래. 나는 김밥 먹자 그래. 아, 돈가스 먹고 싶다. 돈가스 먹자 하면은, 니 진짜 단호박이네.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새끼 미쳤나? 그러면서 내가 무슨 호박이야? 어, 하면서, 나 좀 잘생기지 않았나? 하면서. 말이 안 통한다니까요. 단호박이라는 거가 못 써요. 이거 일상생활에 소통이 못해요. 소통이 안 되는 단어예요. 아무도 이해 못합니다.
아, 말도 안 되는 걸로 진짜, 씨. 지금 시간을 몇 분을 끌었노? 어? 제일 처음에 단호박 누가 스캔노, 진짜. 어, 빨리 잡아라. 어, 맨 처음에 그 단호박 쓴 사람 빨리 잡아라고. 아, 그 사람 때문이다, 이거. 와.
두 사람
박종호님이 제일 처음 썼습니까?
서둘러 도착한 버스.
잡아낸다. 그런 말 쓰지 마세요, 박종호님. 박종호님, 그런 거 함부로 쓰면 안 되죠. 예. 장난입니다, 장난입니다.